안녕하세요. 앙도레입니다. 이번에는 홍콩의 한 음식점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여기는 홍콩의 랜드마크입니다. 랜드마크 쇼핑몰은 홍콩의 중심지 센트럴에 있습니다. 시월의 홍콩은 살짝 덥네요. 아침을 먹으러 이곳의 한 레스토랑을 찾아왔는데요. 오픈된 천장에 넓고 쾌적한 분위기의 레스토랑. 이곳은 카페 랜드마크입니다. 평일에는 비즈니스 미팅도 할 만큼 깔끔한 곳이에요. 모닝 메뉴가 따로 있었는데 가격은 합리적인 편입니다. 꽤나 복잡하게 선택하는 메뉴 구성이었네요. 빵이 포함된 메뉴가 있어서 버터와 잼이 나오고 따뜻한 라떼부터 먼저 준비되었습니다. 부드러운 우유 거품을 몽글몽글 먹으면서 기다리니 가장 먼저 나온 것은 유럽식 breakfast. 커피와 함께 호밀빵, 토스트, 그리고 크로아상이 나오고 스크럼블 에그, 토마토, 머쉬룸, 베이컨이 나옵니다. 이렇게 진한 스크럼블 에그라니 너무 좋네요. 감자도 잘 익혀지고 양파와 함께 볶아진 버섯과 베이컨은 간이 잘 맞았어요. 함께 나온 식빵에 곁들여 먹으니 또 별미네요. 기본적으로 빵이 맛있어서 그냥 버터와 잼을 발라 먹어도 맛있었어요. 이번에는 오믈렛이 나왔습니다. 안에 들어갈 세 가지 재료를 먼저 골라주면 되는데요. 치즈, 토마토, 머쉬룸을 선택했습니다. 달걀 흰자 또는 노른자도 섞은 것 중에 선택할 수 있었어요. 부드럽고 담백하니 마음에 드는 메뉴였습니다. 이번에는 데리야끼 치킨 스테이크입니다. 치킨이 노릇노릇하게 잘 구워졌네요. 의외로 홍콩에 오면 고기 맛이 익숙하지 않을 수 있는데 이곳은 비리지 않고 맛있었습니다. 노란 sunny side up 계란도 나오고 고소한 크림 옥수수도 함께 나옵니다. 감칠맛 나는 데리야끼 소스에 배불리 먹어보네요. 오렌지 주스도 정말 진하게 맛있었어요. 메뉴를 다양하게 맛보니 만족스러웠고 이곳 레스토랑 분위기와 음식 구성을 생각하면 브런치는 다른 시간대에 비해서 합리적이란 생각이 들었어요. 김치 이야기는 하셨지만 부모님도 만족스럽게 드셨습니다. 내부가 넓고 천장이 높고 밝아서 분위기가 좋아요. 그렇게 한창 맛있게 먹고 있었는데 총총 다니는 참새 발견. 뜻밖의 손님이라 보는 재미가 쏠쏠하네요. 바닥에 좀 흘리면서 먹을 걸 그랬나? 빵에 잼만 발라 먹어도 맛있는 분위기랄까 맛있게 참 잘 먹었습니다. 홍콩 음식이 때로는 입에 안 맞을 수 있는데 이곳은 멋진 분위기에서 호불호 없이 맛볼 수 있는 브런치, 카페 랜드마크였습니다. 지금까지 앙도레였습니다.